자동사냥 컨텐츠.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 이거 어때? 이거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구경용도로. 물론 이거 데미지 띄우려고 그래 이거 빼고 배내 넣는 게 맞긴 맞거든. 근데 우리 컨셉 자체가 설치기 컨셉이잖아. 그럼 자동사냥 컨셉으로 해서 이걸로 좀 갈게요. 뭐 조합을 딴 거 써보고 싶은 분들 많을 거지만 그냥 전 이거 쓰겠습니다. <laughs> 이거 쓸게요. 자, 자동사냥 컨셉이고요.
아녀
포탑 깔고요.
칭령, 율령,
포탑 깔고요. 자, 구경합시다.
칭령,
난공
심해, 가, 주술,
뭔가 좀 잡히는 것 같다?
부탁해.
구수편
뭐야, 시간 왜 이렇게 빨라?
율령, 주술,
<laughs> 21초 컷인데 20초 안에 들어오네. <laughs> 이것이 바로 미호요식 자동사냥.
율령, 주술,
모바일 게임에 자동사냥이 있다고요?
난공
레이븐.
우리도. 근데 이거 좀 문제가 있다. 똑바로 안 때린다.
진실의 눈동자,
악어.
칭령, 율령,
타워가 똑바로 안 때려요.
창의의 약속.
아녀반사
<laughs> 타워가 근데 옆에 애들 피 없는 애들을 때려가지고.
아녀반사
주술, 걱정 마. 탄재의 이름.
자, 구경해요.
율령, 칭령, 아묘의 환상.
난공
주술,
주술, 율령,
율령, 주술,
주술,
율령, 부탁해.
율령,
나와라 오. 칭령, 주술,
칭령.
율령, 아야,
아, 잠깐만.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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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심해, 가, 칭령, 주술,
아미야의 환상
자, 1분대. <laughs> 이것이 돈의 힘이다. 6초를 돈 주고 사는 거지. 자동사냥 매크로, 합법 매크로 호요버스. 가보자.
구수편
탄재의 이름. 칭령, 율령, 주술,
자, 우리는 미코 외모만 보고 있으면 됩니다.
율령, 칭령,
뒤에서 뭘 하든 상관없어요.
환상.
윤령,
아, 근데 확실히 얘네들이 다수 전투여다 보니까 나눠서 때려가지고 조금 늦게 잡히는 감이 있죠. 확실히 늦게 잡혀요.
좀 쉬어. 나와라, 우주!
칭령,
보막.
칠흑의 날개요. 걱정 마.
윤령,
사실 이게 범위 공격이었으면 정말 좋았을 건데. 원소 스킬 범위 공격이고 그냥 궁극기 버려가지고 만들어주면은 좋았을 것 같긴 해요.
주술.
대신에 원소 폭발을 반드시 써야만 원소 스킬이 강화되게끔 만들어줘가지고 궁극기 컷신은 봐야 되는 거지. 자, 여러분들 자동 포탑 야에 미코 매크로고요. 원신도 매크로가 있어요. 다만 그 매크로가 조금 비쌉니다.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100만원 정도 돼요. 100단위 매크로 절찬 판매 중. 원신에 매크로가 있어요. <laughs> 대살생의 저주. 여기까지 뚫어주면은 포탑만 세워두고 매크로를 할 수 있다. 해파리 설치형 스킬, 비둘기 설치형 스킬, 그 다음에 종류 보호막은 미코의 예쁜 모습을 보기 위해서 넘어지지 않게끔. 카구라 지니의 절연 4세트에다가 6초월에다가 72에 278이면 진짜 미쳤어요. 그 30스코어 넘습니다.